가격이 좀 사악해요. 엄청 작은 케이스. 네, 이렇게 휴대폰 케이스도 할 수 있어요. 케이스 하나 하고 싶다. 보라색이 예쁘죠? 핑크색이 예쁜가? 골라주세요, 핑크.
보라색. 연두콩 픽 보라색.
그러면 저는요. 너무, 네.
루아가 떠올라요?
너무 귀엽다. 진짜 작아요. 짠! 진짜 작은 콩나물. 까는 너무 귀엽다. 하나 살게. 난 이거 픽.
얘는 건가? 이게 생긴 거 내 취향이야.
여러 가지 있어. 이거 하트 꼭 사야 돼요, 하트. 너무 귀엽다. 이거 고양이. 아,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, 너무 귀엽다. 우와. 이거 진짜 완전 감성. 너무 예쁘다. 이거 진짜 이거 펄꾸.
예쁘다.
살 거 이거 살 거야.
어떤 거요? 노란색과 빨간색 중에요?
네.
빨간색이 예쁜 것 같아요.
아, 둘 다 사고 싶은데.
둘 다 사요.
뒤에 책갈피도 있어요. 둘 다 사기에는. 근데 이게 인기가 있나 보네. 은 실반지 3,000원? 아, 이거. 너무 많이 샀나?
근데 거의 스타일이 비슷하네요.
그쵸, 다 곰돌이에요.
담으시는 거예요? <laughs> 어디가?
안녕하세요. 김뽀통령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오늘 갔다 온 차밍랜드 그리고 수바코, 아트박스 이렇게 세 곳을 다녀왔는데요. 이 세 곳에 대한 하울을 찍어볼게요. 짜잔! 엄청 많죠? 이 정도 있어요. <laughs> 유아야. 먼저 작가님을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해요. 근데 하나하나씩 어떤 걸 샀는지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알파벳 스티커를 두 개를 샀어요. 색감이 너무 예뻐서 <laughs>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. 보라색이랑 약간 주황색 이거를 구매했고요. 각 2,000원씩. 그리고 짠! 하트 실 스티커 보라보라님인가봐요. 이렇게 정말 정말 작게 작게 모양들이 있어요. 하트도 있고 꽃도 있고, 그냥 폴구할 때나 좀 중심 부분에 주변 부분을 꾸며줄 때 너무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엽죠? 고양이인데 너무 귀여워요. 진짜 작아요. 고양이 스티커 하나하나가.
그 다음에 이거 곰돌이, 제가 곰돌이 실스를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요. 이렇게 골라봤습니다. 쿠키베어 킹누님인가봐요. 그리고 이것도 갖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이렇게 색깔별로 하트가 있어요. 이것도 정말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. 하트 팔레트 실. 진짜 많은 작가님들이 입점돼 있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너무 귀여워요. 코끼리인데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곰돌인데 여러 행동들을 하고 있어요. 너무 귀여워요. 일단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이 파프리카들이 이렇게 너무 표정이 매력적이어서 마지막으로 구매했던 거예요. 사실 여기 이 작가님을 잘 알지 못하지만 정말 구매하고 싶었던 작가님이에요. 이렇게 유승실 뒤에 책갈피도 들어있어요. 한 개만 살까 하다가 절제할 수 없었습니다. 진짜 작은 이렇게 미니 스티커들이. 곰돌이를 살 목적으로 갔는데 그렇게 곰돌이를 많이 사진 않았네요. 그 다음에 이 작가님이 처음 봤는데 너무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뻤어요. 두 개밖에 못 샀는데 이렇게 다람쥐. 그 다음에 이거는 풍차랑 튤립이랑 곰돌이 토끼. 하나 더 데리고 올 걸 그랬나봐요. 이렇게 해서 차밍랜드 후기고요. 이거를 제가 다이어리로 꾸미는 영상도 올리겠습니다. 두 번째로 간 곳은 수바코였는데요. 바로 옆에 바로 있었어요. 이렇게 귀여운 봉투에 코끼리 테이프로 포장을 해주셨어요. 짠! 소소하게 <laughs> 구매하고 왔어요. 이거는 스티커인데 제가 이 집게를 샀는데 여기다가 해주셨네요. 파란 집게랑 핑크 집게. 그리고 여기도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이 작가님 너무 귀여워요. 그 다음은 이거는 제가 수바코의 대표 곰돌이. 두 장 들어있나? 아, 아니. 튤립을 너무 좋아해서 구매했어요. 이렇게 수바코에서 구매했고 마지막 아트박스. 짠! <laughs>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요. 토끼 스티커. 이거는 1,000원밖에 안 하는데 인스예요. 4장이나 들어있어요. 너무 <laughs> 귀엽죠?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 계획은 없었는데 이게 1,000원이래요. 이게 완전 세일 중이었어요. 이것도 그래서 남은 기간에 쓰려고 샀습니다. 1,000원이라서. 이렇게 이렇게 귀여운 달력. 7월달. 그리고 이거 60 다이어리도 그냥 편하게 막 쓰려고 구매했어요. 짠! 표지가 예쁘죠? 글리터도 들어있어요. 자도 있고. 응? 헉! 오, 이거 만년형이에요. 하나 더 살걸. 이걸 1,000원에 구매하다니 정말 대박입니다. 네, 그러면 후기 마칠게요. 안녕.